주산전아 다시 오뚜기처럼 일어납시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단타방어입니다. 자, 대한전선 오뚜기처럼 강력하게 일어나주는 그런 어떤 패턴을 기대하고 있고요. 그래서 자 보면 1355원과 저점에서 이제 일어나야지. 보면 정말 호반의 어떤 기상으로 올라와야죠. 보면. 예, 그래서 대한전선에 대한 부분 시가총액이 1조 8천억, 외국인들 보유가 1.45가 되는 액면가가 100원이 되는 이런 점을 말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삼성자산, 미래에셋, KB, 교보악사 이렇게 해서 호반 사업이 27.54가 됩니다. 이런 부분. 그래서 자 보면 동사는 1955년 2월 21일 국내 최초로 종합전선회사인 대한전선 주식회사로 이렇게 해서 착착착 되는, 그래서 해저 케이블 쿠웨이트 이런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출액이 1조 6천억, 1조 5천억, 1조 5천억, 뭐 반올림하면 2조 가까워 이런 부분 매출이 늘어나는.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좋아지는 모습들 많이 보여줄 겁니다. 그래서 495억 원, 332억 원, 566억 원, 393억 원 되는 이런 부분. 여기에서 좀 다시 한번 좀 터닝에 대한 부분이 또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기업이 좀 앞으로 좀 돈을 잘 벌면 대한전선도 좀 배당을 좀 많이 주는 그런 부분을 한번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코스피에 대한 부분도 하단에서 좀 다시 올려주니까 보면 그렇게 해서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주봉 너무 눌렸다. 이 세력애들이 너무 눌렸던데, 양선에 대한 부분, 마감의 양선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에서 다시 한번 주가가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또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결국에는 하단에서 이렇게 좀 터닝에 대한 부분이 다시 한번 강력하게 올라와주는 이런 부분이 또 나올 때가 또 되지 않았나 뭐 그런 어떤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형들아, 이거 전반적으로 시장도 좀 우상향할 것 같아 보면. 그다음에 그래도 우리 그 보면 파월역이 그래도 미국 경제에 대해서 굉장히 자신한다 뭐 그런 얘기를 또 해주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올해 6차례 추가 금리를 예고한, 그래서 파월은 경기 침체 가능성은 낮다 뭐 그런 점을 얘기해주면서 이름은 5월부터 양적 긴축과 보유자산 8.9조 원 달러를 회수를 시도하는 그래서 올해 성장률 전망을 2.8로 낮췄던. 그래서 영국도 기준금리 0.25 오른다는. 그래서 파월 형이 미국 경제가 강하다 하면서 지수가 강력하게 반등한 그런 부분. 그래서 우리나라도 또 강력하게 또 반등을 좀 보여주겠죠. 그래서 일봉에 대한 부분에 바닥선에서 다시 한번 올려주는 다우지수 일봉에서 다시 한번 올려주는 이런 부분에 뭐 굉장히 좀 세게 주가가 좀 잘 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은 또 나올 수 있다. 뭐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보면요, 요 부분, 짤리멍거 형이 얘기했던 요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별다른 고민이 필요 없는 편파적이라 할 만큼 많은 돈을 투자합니다. 가치가 매겨지지 않은 주식을 사게 되면 그 종목이 당신이 계산한 본질적인 가격에 가격에 언제 도달해서 팔 수 있을까를 반드시 생각해야 합니다. 이런 방식은 너무 어렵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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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나 훌륭한 기업의 주식을 사면 그냥 엉덩이로 깔고 앉아 있어도 됩니다. 이런 게 좋은 투자입니다라고 짤리 멍거 형은 말해준 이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렇습니다. 이거 멍거 형이 얘기하는 건 정말 고차원적인 투자고요. 결국에는 그 매크로적인 어느 정도 오르면 그냥 판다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것보다 그냥 우수한 기업, 엄청나게 좋은 기업을 그냥 죽이 됐든 밥이 됐든 계속 엉덩이를 깔고 앉아있는 게 진정한 투자, 좋은 투자자가 된다. 뭐 이런 점을 얘기하는데, 이 형은 또 엄청난 어떤 돈을 운영한 형이니까 우리 같은 뭐 서민 개미들은 좀 매크로적으로 접근하는 것도 또 나쁘지 않은 그런 부분이 또 된다. 뭐 이런 점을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그래서 뭐 주식시장에서 항상 그 나쁜 일만 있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나쁜 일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찾아옵니다. 코로나 여파 때도 급락했지만 V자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또 러시아의 어떤 이런 어떤 일들이 형들아 결국에는 또 인류는 또 지혜롭게 또 해결되지 않을까, 뭐 그런 어떤 기대감을 또 갖고 있네요. 그래서 뭐 우리가 힘들어서 러시아가 그 푸틴이가 우크라이나 침공해갖고 보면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 보면 그런 부분에서 우크라이나를 누가 그렇게 전면적으로 침공할지 누가 알았겠어요. 보면 예, 그런 어떤 상황에서 이제는 좀 원만하게, 예, 원만하게 좀 이렇게 좀 잘 이렇게 예, 해결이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어떤 생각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자, 대한전선, 너무 많이 쉬었어. 우리 전선기업의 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시장에서 좀 그 가치가 좀 반영이 되면서 다시 한번 터닝해야 되는데, 그래서 자, 주봉에 대한 부분에서 자, 하단선이 되겠죠. 하단선의 양선에 대한 부분에서 다시 눌려주는 상황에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다시 한번 슈팅이 큼직하게 나올 수 있는 이런 어떤 모습은 또 보여줄 수 있다. 뭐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일봉에 대한 부분 하단선에서 다시 한번 양선으로 해서 주가에 있어서 올려주는, 그러면서 거래량 터져주면서 주가에서 슈팅이 굉장히 좀 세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이런 어떤 모습이 굉장히 좀 세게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주가에 있어서 많이도 좀 눌러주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어떤 눌려주는 상황은 결국에는 좀 다시 한번 좀 회복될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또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떤 생각이 드네요. 예, 이거 분봉에 대한 부분은 윗사람애들은 매집 패턴이죠. 이런 부분에 어떤 매집 패턴이 이렇게 또 잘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바닥선 터닝하면서 강력하게 또 대한전선이 또 필 받으면 또 앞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어떤 모습이 또 된다. 뭐 이런 어떤 점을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시장이 너무 어려워서 시장이 또 많이 또 어려웠는데 모든 거는 지나가죠. 모든 거는 또 지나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증시가 좀 이제 안도랠리가 나올 때가 좀 되지 않았을까요? 그런 부분 안도랠리가 좀 나와주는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그래서 뭐 디폴트 우려에 대한 부분, 러시아가 돈 갚았다니까 보면 러시아가 돈 갚았고 이제 좀 최대한 증시 안정으로 좀 이렇게 좀 되어야 한다 보면. 예, 그래서 참, 예, 주시장에 있으면 온갖 거를 많이 좀 걱정하게 되죠. 근데 그런 걱정을 좀 이겨내야 됩니다. 그래서 자, 뭐 세력애들이 다시 양손으로 올려주는 이런 포커스에서 다시 좋아지는 개인들 잡아주고 있고 형들아, 연기금도 또 잡아주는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좀 강한 어떤 주가의 랠리, 예, 이런 부분이 좀 나와주고, 대한전선은 기업이 굉장히 좋습니다, 형들아. 이렇게 해서 좀 다시 한번 좀 좋아지는 모습을 한번 꿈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주가가 좀 눌려주는 그런 어떤 상황에서 다시 한번 올려주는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아래 카페에서 전방하기도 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